육 일 오전 열한 시 오십 분 서울 서초구 애플스토어 가로수길점 앞은 매장 오픈 전부터 아이폰SE 이 세대를 기다리는 인파로 가득합니다. 애플스토어는 지난달 매장 재개장 이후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매장 내엔 한정된 방문객만 입장이 가능했는데요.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아이폰SE 이 세대에 대한 국내 소비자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. 지난달 공개된 아이폰SE 이 세대는 사 년 만에 나온 보급형 아이폰입니다. 이천십육 년에 출시된 아이폰SE 일 세대 후속작으로 한국에는 육 일 출시됐습니다. 우선 전면 엘시디 기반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전작 사 인치에서 사 점 칠 인치로 커졌습니다. 다만 지난해 출시된 아이폰 일레븐과 베젤 두께부터 사이즈까지 차이가 큰 모습입니다. 후면 로고 디자인도 달라졌습니다. 전작과 달리 아이폰 로고가 빠졌습니다. 하단의 이어폰 잭도 사라졌고 전면 베젤 색상은 검정색으로 통일했습니다. 겉보다는 속이 더 많이 바뀌었습니다. 신제품엔 아이폰 일레븐과 동일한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이 탑재됐습니다. 일 세대보다 씨피유 처리 속도는 최대 네 배 빨라졌습니다. 고용량 게임이나 에이알 앱을 빨리 구동할 수 있다는데요. 후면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로 전작과 사양이 같지만 광학 이미지 흔들림 보정 기능이 탑재됐습니다. 여섯 가지 인물사진 조명 모드도 새롭게 생겼습니다. 일 세대엔 없던 방수 방진 기능도 제공합니다. 무엇보다 오십오만 원부터 시작하는 저렴한 가격대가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듯합니다. 애플이 사 년 만에 내놓은 아이폰SE 이 세대, 가성비폰 경쟁의 승자가 될 수 있을까요?